근데 제가 혼자 했으면 이런 만족도를 얻지 못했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진짜 <laughs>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였구나.
예쁜 집 사진부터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저도 캡처해서 보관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제가 캡처했었던 그런 이미지대로 집을 구석구석 조각조각으로 했으면 조화가 안 됐을 것 같아요.
꼭 받아야 되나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왜냐면 나는 거의 다 정한 것 같은데 왜지? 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맡기고 나서 이제 선택을 하면서 요만한 벽지를 보고 전체를 다 발랐을 때를 상상하고 골라야 되는 거예요.
여러 분을 만나봤는데 저는 믿음이 가는 분이랑 같이 하고 싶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저랑 같이 얘기하고 동행해 주신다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반영이 됐을 때 그 약간씩의 그 차이를 보면서 아, 이게 되게 뭐 전문가의 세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예.
그리고 뭔가 하나만 하면 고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어우러지기에는 정말 힘들었던 것 같고요.
어, 저는 좀 결정장애가 있어요. 어, 아무래도 저의 선택의 폭을 줄여주시니까 너무나 고맙더라고요. 사실 저는 워킹맘이라서 너무 바빴어요. 뭘 알아볼 시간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런 그 마음의 부담을 그 디자이너 분께서 많이 도와주셨죠.
스타일리스트마다 이제 각각 레퍼런스를 올려놓으니까 오히려 제 취향에 맞는 분이 누군지, 조화가 될지 안 될지를 어느 정도는 느낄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나한테 이제 더 실패 없는 쪽으로 맞춰 나가기에 되게 적은 비용으로 많은 효과를 얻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자기 방이 생기고 자기의 물품들을 이렇게 모아서 꾸며주니까 거기에 안정감을 갖더라고요. 저는, 음, 정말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요새 고객분들이 이제 셀프로 직접 준비하셔서 인테리어를 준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디자인 부분에서 맡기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도 일하면서 그 스타일리스트 분이 담당을 해주시니까 고객분께서 인테리어 공사하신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시고, 저희도 이제 사진 촬영을 하고 나면 사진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굉장히 좋은 자료가 돼서 그 부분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